샘플 부부가 믿는 신은요, 편협하고 비합리적이고 공정하지 않고 비열하고 복수심에 가득 차 있고 편견이 심해요. 그분들의 청교도였던 조상님들로부터 고스란히 물려받은 신이죠. 청교도는 십육, 십칠 세기에 매우 엄격한 종교적 삶을 살았던 개신교의 한 교파로 종교 박해를 피해 미국으로 종교의 자유를 찾아 이동했다. 제가 그 어느 누구에게서도 그 어떠한 신도 물려받지 않은 게 너무나 다행이에요. 저는 제가 원하는 대로 저만의 신을 마음속으로 만들어서 믿을 수 있어요. 저의 신은 친절하시고 동정심이 많으시고 상상력이 풍부하시고 너그러우시고 이해심이 많으세요. 유머 감각도 갖추고 계시고요. 저는 샘플씨 부부를 무척 좋아해요. 그분들은 자신들의 종교적 가치관을 머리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 실천을 하시는 분들이세요. 샘플씨 부부가 그분들이 믿는 신보다 훨씬 더 나아요. 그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분들은 경악스럽다는 반응을 보이셨어요. 제가 불경스럽다고 여기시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분들이야말로 불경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결국 우리는 신앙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기로 했어요.